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브이지 육십일 스콜피온을 가져와 봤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에서 개발한 기관단총으로 유명하죠. 박스 아트는 십사 세 이상용으로 표기되어 있고요. 완구 스타일로 산뜻한 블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에 불려 사용하는 수정탄을 표기하고 있습니다. 제품명은 브이지 육십일로 적혀 있습니다. 좌상단엔 젤파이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박스 뒷면엔 붉은색으로 구성되어 있고 경고 문구와 아랍어로 표기되어 있는 문구들도 보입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매뉴얼이 한 장 들어있습니다. 부위별 명칭과 탄을 급탄하는 방법과 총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그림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박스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립 커버와 별도의 드라이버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보호용 플라스틱 안경이 들어있습니다. 탄창을 먼저 꺼내보겠습니다. 상부엔 수정탄용 접점이 보입니다. 특이하게도 탄을 넣는 삽입구가 앞쪽에 있습니다. 드럼 탄창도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앞쪽의 레버를 왼쪽으로 회전시키면 탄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열립니다. 본품을 꺼내보겠습니다. 전체는 글라스 파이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무게가 좀 나갑니다. 견착대에 있는 와이어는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 이너 폼 아래에는 십일 점 일 볼트 리포 배터리와 전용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수정탄도 천 발 들어있습니다. 모든 구성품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콜피온의 외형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좌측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그립부도 잘 재현되어 있고요. selector의 모양도 잘 재현되어 있습니다. selector는 클릭감 있게 조작됩니다. 좌측이 안전, 중앙부가 연발, 우측이 단발입니다. 전형적인 동구권 스타일이죠. selector는 조금 뻑뻑한 느낌이 들 정도로 클릭감이 명확합니다. 탄창 멈치도 잘 동작합니다. 클릭감이 있네요. 장전 손잡이의 후퇴거리입니다. 아, 이건 조금 아쉽네요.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탄피 배출구의 일부도 개방됩니다. 외형의 실루엣이나 형상은 잘 재현하려고 노력한 것 같은데요. 철판을 프레스로 가공해서 만든 그 특유의 프레스 가공의 느낌은 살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측면엔 나사들이 조금 보입니다. 육각 나사인 줄 알았는데 특이하게도 별 모양의 나사를 사용합니다. 나사 구멍이 보이는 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렇게 거슬리지는 않습니다. 와이어로 되어 있는 견착대를 펼쳐보겠습니다. 총구에는 칼라파트 도색이 되어서 배송이 왔습니다. 이너 배럴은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어 사이트는 거리별 조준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프론트 사이트는 특별한 기능은 없습니다. 견착대는 특별히 고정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마찰력을 이용해서 고정되는 편인데요. 그렇게 쉽게 접히지도 않습니다. 견착대는 접어서 프론트 사이트 양옆에 있는 고리에 고정시켜 줄 수 있습니다. 견착대를 완전히 펼쳐보겠습니다. 이제 배터리를 한번 결합해 보겠습니다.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가 기본 제공이 됩니다. 커넥터에 배터리를 결합하고 전선부가 위쪽을 향하게 배터리를 권총 손잡이 하부에 수납해 줍니다. 그립 커버를 덮어줍니다. 그립 커버는 고리부가 있는 부가 하부로 내려와야 합니다.
분리할 때는 고리부를 회전시킨 뒤에 분리해주면 됩니다. 커버의 고정은 단단하게 됩니다. 단발 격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응답성이 빠릅니다. 탄창을 결합하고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사전급탄 동작이 되면서 모터음이 들립니다. 이번엔 연발로 바꾸고 격발해 보겠습니다. 어, 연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공기압도 꽤 센 것처럼 느껴집니다. 드럼 탄창을 한번 결합해 보겠습니다. 걸어서 끼우는 방식은 아니고요. 그냥 위로 꽂아주는 방식입니다. 이제 수정탄을 장전할 건데요. 저는 미리 불려둔 강화 수정탄을 사용하겠습니다. 수정탄은 세 시간 이상 불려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먼저 스무 발짜리 탄창에 수정탄을 급탄해 주겠습니다. 장탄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삼십 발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드럼 탄창에 급탄을 해보겠습니다. 전방에 있는 레버를 좌측으로 회전시켜 급탄부를 열어주고 수정탄을 부어줍니다. 장전을 잘 하고 있는지 행보관님께서 순찰 나오셨습니다. 드럼 탄창의 저장 용량은 상당합니다. 한 이백 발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타겟 사격을 하기 전에 잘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반 탄창을 결합하고 장전 손잡이를 당긴 뒤 격발합니다. 어, 비닐봉지가 뚫리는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사격은 전자 타겟을 향해 단발 사격을 한 후 종이 타겟을 향해서 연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견착대를 펼쳐주고요. 장전 손잡이를 당겨 사전급탄을 해줍니다. 응답성도 빠르고 반동 같은 게 조금 있어서 쏘는 맛은 좋습니다. 자, 이제 탄창을 바꾸고 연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장전 손잡이는 소리가 달라질 때까지 당겨줘야 합니다. 자, 사격하겠습니다. 어우, 시원하네요. 이렇게 스콜피온의 사격까지 해봤습니다. 이번엔 전방에 있는 피카티니 레일에 수직 손잡이를 한번 결합해 보겠습니다. 탄창의 분리결합과 방해가 좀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피카티니 레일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하부에 나사를 풀어서 분리해 줄 수 있습니다. 역시 분리한 게 더 이뻐 보입니다. 비비탄을 발사할 수 있도록 챔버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집에 굴러다니는 짧은 알루미늄 이너 배럴도 사용했습니다. 기존의 챔버와 알루미늄 이너 배럴을 제거한 뒤 교체해줍니다. 총구 앞쪽 아웃 배럴을 결합해주고 총몸을 덮고 조립을 다시 해줍니다. 자, 비비탄 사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챔버 쪽 구조가 심플해서 비비화는 쉽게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급탄이 원활하지 않다는 부분입니다. 탄창 내부에 수정탄을 올려줄 수 있게 되어 있는 구조가 비비탄보다 크다 보니까 연발 사격을 할 수 있을 만큼 급탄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진 않더라고요. 단발 사격까지는 문제없이 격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정탄 전동건 브이지 육십일 스콜피온 전동건을 살펴보았습니다. airsoft gun으로는 많은 제품이 출시되지 않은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 응답성과 연사력도 빠르고 작은 반동도 느껴집니다. 우측 몸에 나사 구멍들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칠만 원대의 가격을 생각하면 이 정도는 눈 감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스콜피온 전동건은 수정탄 자체로도 뭐 매력이 있으니 굳이 비비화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비비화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모델링한 챔버의 쓰리디 모델링 파일은 설명란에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탄창부에 비비탄 급탄만 원활히 될 수 있다면 비비탄 사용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